서랍형 수납함 중에서도 투명한 디자인과 슬라이딩 기능이 결합된 이 옷장 투명 서랍형 슬라이딩 리빙박스는 공간 활용의 혁신을 경험하게 합니다. 깔끔한 투명 소재로 내부가 한눈에 보여 필요한 물건을 빠르게 찾을 수 있어 시간 절약에 탁월하며 부드러운 슬라이딩으로 열고 닫는 동작이 매우 편리합니다. 플라스틱 재질로 견고하면서도 가벼워 이동과 청소가 용이하며 옷장이나 팬트리 등 다양한 공간에 자연스럽게 어울려 정리정돈을 한층 세련되게 완성합니다. 실제 구매자들은 깔끔한 디자인과 실용성에 만족한다. 수납 공간이 넉넉해 옷과 소품 정리가 쉬워졌다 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높은 재구매 의사를 보이고 있습니다. 효율적인 수납과 깔끔한 공간 연출을 원한다면 이 제품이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